이번 이 점 사 업데이트를 통해서 새롭게 공개된 지역인 와타츠미 섬 아래에 존재할 것으로 추측되는 연하궁, 이 점 사 피브이에서 강렬한 모습을 보여줬던 만큼 연하궁 지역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큰데요. 오늘은 이 점 사 업데이트에 새롭게 등장할 연하궁에 대하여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하궁에 대한 이야기는 치유코라는 산호궁 무녀에게서 들을 수 있는데요. 산호궁을 마주보고 있는 심연은 연하궁의 입구이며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와타츠미인의 기원이라고 합니다. 이 마주보고 있는 심연이라는 것은 산호궁 지역에 찾아가 보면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산호궁 바로 아래에 있는 블루홀처럼 보이는 이 지역이 현재로서는 연하궁의 입구로 추정되며 후에 연하궁을 이 지역을 통해서 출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속해서 치유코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고대에는 와타츠미 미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피부가 희어 일곱 개의 죄악에 필적할 수 있었다고 하며, 이런 말이 나온 이유는 선조들이 연하궁에서 햇빛을 못 받고 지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본인들의 선조는 백야국을 기원으로 만들어졌다는 말이 있었고, 문헌 기록에 오호히루메노 오미코시의 미세한 빛에 의존하여 심해 용의 자손의 발톱 아래서 목숨을 부지하며 살았으며, 수천 년 전 와타츠미 신이 강림하여 심해 용의 자손을 무찌르고 저희를 땅 위로 데리고 와 산호궁을 지었고 와타츠미 섬을 새로운 고향으로 삼았다고 하는데요. 그 이후 바다 아래에 있는 백야국은 그때부터 연하궁이라 불리고 해수면 위에 있는 산호궁과 적대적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연하궁은 햇빛이 들지 않아 낮과 밤을 구별할 수 없고 대신 백야와 상야로 구별한다고 하는데요. 치유코는 본인들의 선조가 백야국을 기원으로 만들어졌다고 했지만 무기돌파 소재인 먼바다의 산호가지의 스토리에서 거대한 뱀이 밤장막에 갇힌 연하의 나라에서 처음 모습을 드러냈을 때 몸에는 네 가지 빛깔의 산호가지가 가득해 휘황찬란하게 빛났다고 전해졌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무기돌파 소재인 먼바다의 만호가지에서 전설에 따르면 뱀의 신은 과거 자신의 모든 산호가지를 꺾어 어둠 속에 웅크리고 있던 아이들에게 주위를 밝힐 수 있는 광명을 선사했다고 하는 것을 통해 연하궁에 존재했던 와타츠미 섬의 선조들은 상시 백야국의 상태로 지냈던 것이 아닌 백야국의 상태와 상야국의 상태로 번갈아가면서 지냈던 것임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해용의 자손 발톱 아래서 목숨을 부지하며 살았다는 말과 수천 년 전 와타츠미 신이 강림하여 심해용의 자손을 무찌르고 저희를 땅 위로 데리고 와 산호궁을 지었고 와타츠미 섬을 새로운 고향으로 삼았다는 말을 통해 백야국에 존재했던 와타츠미 섬의 선조들은 본디 심해용의 자손들에게 지배받았음을 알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한 내용은 성유물 이별의 조개 스토리를 살펴보면 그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와타츠미 주민은 어둠 속 깊은 해연을 뚫고 심해의 기나긴 꿈과 작별을 고했고 어두운 밤 용의 자손의 눈을 피해 형광빛 산호계단을 타고 빛의 왕국으로 향한다라는 말이 등장하는데, 이를 통해서도 확실히 백야국의 사람들은 심해 용의 자손들에게 지배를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이 점 사 업데이트 내용을 살펴보면 연하궁 지역에 심해용 도마뱀이라는 새로운 몬스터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몬스터에 대한 설명을 살펴보면 이 생명체는 오랫동안 깊고 어두운 물속에서 무리지어 살아왔으며 어둠을 좋아하고 이에 적응한 매우 위험한 포식자라고 합니다. 이처럼 심해용 도마뱀들이라는 몬스터들은 매우 위험한 존재들이며 백야국 사람들은 이들에게 억압받고 살아왔음을 알 수 있고, 이런 역사 때문에 어둠의 외에서 도망쳐 오긴 했지만 백야국 사람들을 심해용 도마뱀들에게서 벗어나게 해주고 소용돌이를 일으켜 산호로 와타츠미 섬을 만들어준 오로바스는 그들에게 충분히 와타츠미 신으로 추앙받을 이유가 있었음을 알 수 있겠네요. 실제로 코코미의 말을 살펴보면 우리 선조들은 원래 바다 아래 연하궁에 살았는데 마신 오로바스가 그들을 지상으로 데리고 왔다고 하며 자신의 추측이지만 바다 아래 궁전은 아주 어둡지 않을까라고 하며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눈앞의 햇빛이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다만 욕심이 과하면 화를 부른다는 말처럼 현재를 소중하게 느끼며 살아가는 코코미와 다르게 과거 연하궁에서 살던 코코미의 조상들은 백야국에서 벗어나 와타츠미 섬으로 올라와 그들의 새로운 지역에 만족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겠지만 무기돌파 소재인 먼바다의 금빛까지 스토리를 살펴보면 와타츠미라는 이름에 담긴 그 의미는 결국 심해의 몸을 의탁하던 버려진 백성들이 그들을 통솔하던 뱀의 신에게 건 일방적인 기대였을 뿐이며 하지만 자신을 숭배하는 백성들이 있었기에 뱀의 신은 부득불 도망쳤어야 할 세계에 남아 몸의 모든 산호가지를 꺾고 감히 발을 들여서는 안 될 땅에 침입해 라이덴 쇼군과 싸우게 되었으며 결국 라이덴 쇼군의 무상의 일태도에 반갈죽 당하게 된다는 내용을 보면 인간의 욕심은 정말 끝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와타츠미 신으로 추앙됐던 오로바스의 과거는 파도파도 미담밖에 존재하지 않네요. 여담으로 성유물 영궁의 깃털 스토리를 살펴보면 수많은 일족이 처음으로 하늘의 빛을 목도한 순간 와타츠미 신은 바다 주민들 중에서 무녀를 간택했고 이 섬의 노래 역사에 따르면 최초의 아라이토가미 무녀는 진주를 캐던 해녀 출신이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현재 아라이토가미 무녀를 담당하고 있는 코코미 또한 물 아래 세상은 육지만큼 밝진 않지만 그곳에 있으면 마음이 점점 편안해진다 하는 것을 보면 그 혈통을 숨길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또 성유물 와타츠미의 왕관 스토리를 살펴보면 와타츠미 섬에 대한 이야기들이 조금 더 등장하는데요. 와타츠미 신은 와타츠미의 일족 중 여러 명의 신인을 세우고 그들에게 직접 왕관을 씌워줬지만 신이 목숨을 바친 시대가 끝나며 신인은 떠났고 정교한 왕관 역시 봉인되었다고 합니다. 와타츠미의 왕관을 부여받은 사람은 와타츠미의 신이 인정한 군자로 칭송받았고 바다 주민들에게 동산왕이라 불리며 존경받던 용맹한 왕, 그리고 그와 함께 드넓은 바다를 누비던 쌍둥이는 와타츠미 신이 내린 은총과 관심을 받아 섬의 노래를 통해 불후의 영혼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데, 전설 속 군자는 와타츠미 신의 보조로 바다 주민이 농작물을 심고 낚시하는 것을 도왔다고 전해지지만 운명의 전투로 신이 잠드는 순간이 다가왔고 신은 그렇게 무너져 내렸다고 합니다. 즉 과거 와타츠미 섬에는 동산왕이라는 존재와 성유물 진주의 요람 스토리를 살펴보면 전설 속 패배의 순간에 무녀와 쌍둥이 자매는 서로 옷을 바꿔 입고 끝없는 파도에 몸을 숨겼다 해서 등장하는 쌍둥이 자매들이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둘의 이야기가 추후에 등장할지에 대해서도 한번 기대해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등장하는 지역인 연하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현재 이 점 사 업데이트 방송에서 등장한 연하궁의 모습과 원신 공식 카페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연하궁의 기믹만 살펴보더라도 좀 많이 어질어질하긴 한데 스토리적인 면에서는 추루미에서의 이야기가 나름 괜찮았던 만큼 이번 연하궁 스토리도 어느 정도 기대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연 파도파도 미담밖에 나오지 않는 마신 오로바스의 이야기는 연하궁에서도 계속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